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전 대표입니다. 오늘은 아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아크는 오늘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삼 점 사공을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 어, 고가는 사백사십일 원, 저가는 사백십 원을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사일선 급등선을 계속 지지해주면서 지금 잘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개입을 해서 물량을 잘 확보한 주식, 어, 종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있습니다. 지금 그린스톨, 하이파이, 아크 같은 종목들은 시총이 작고 시총이 작습니다. 시총이 작고 생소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급등, 급등하는 종목들은 언제든지 잡지 못하는 게 개인들은 힘듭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자금도 부족하고 정보도 부족하고 순발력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개미들은 보통 추격 매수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손절이죠. 이렇게 급등신, 급등시키는 이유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 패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패턴을 어떻게 가져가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가격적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긴 하지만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패턴적인 부분 현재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세력이 언제 매집을 하고 언제 판매를 하는지, 매, 매도를, 매수, 매도를 하는지 이 부분에 있어서 공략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위에 번호 공일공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팔 번 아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비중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카트를 크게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크게 들어오실 겁니다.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역배열 차트였지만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 근데 일 차, 이 차 바닥, 삼 차 바닥을 이 검은색 육십 일, 빨간색 이십 일, 이 두 가지 이평선 주의 깊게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이평선이 여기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타나면서 급등을 한 차례 급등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틀 동안 조정을 했고요. 그리고 장대 양봉을 급등을 시켰습니다. 삼십 퍼센트로. 그 다음날 그 엄청난 급등 흐름, 재미있는 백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이틀 연속 백오십 퍼센트 아주 세 배 가까운 수익을 챙겨왔습니다. 세력들은 조정 흐름을 갖고 이 주 가까이 조정 흐름을 갖고 다시 육십 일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해서 삼 일 연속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요때도 오십 퍼센트 급등을 했었습니다. 요때 이 차 급등 흐름 때도 지금 굉장히 흐름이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을 보시면 급등 흐름 때의 거래량과 이 차 흐름, 흐름의 거래량이 비슷합니다. 이랬다는 건 개미들이 매, 개미들의 매수세가 강력했다는 겁니다. 세력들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 개미들이 많이 달라붙는다, 달라붙으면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자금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개미들이 많이 유입이 되면 개미들의 자금이 더 많이, 어, 더 필요하다 보니까 세력들이 원래 계획보다도 보다도 굉장히 낮은 수치로 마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개미들이 떨어지지 않아서 횡보하다가 삼 일 동안 또 폭락을 시킨 이후에 횡보를 가고 있다가 삼 일 전부터 랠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주셨지만 이거는 지금 초입, 강하게 올라가기 위한 초입 단계입니다. 앞전에 있던 이 차 거래량과 현재 지금 하루 이틀 전에 거래량은 절반 수준밖에 안 됐습니다. 지금 개미들이 아직 충분히 입수되어 있지 않다. 매수세가 그만큼 세력들이 들어올리기 위해 부담이 덜 작용한다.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사일성 급등선을 굉장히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굉장히 좋은 신호가 골든크로스가 나타나기 직전이라고 합니다. 횡보일 때는 데드크로스가 발생하면서 하락이 하락을 했지만 지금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그리고 지지해주면서 골든크로스가 지금 이제 만들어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고요. 오늘도 언제든지 급등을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내일 당장이라도 골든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이 부분을 계속해서 추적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골든크로스가 나타나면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앞전 급등한 것처럼 두 배, 세 배, 다섯 배 이렇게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 현재 이쁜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종목은 시총이 작은 칠백억짜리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장난하는 그런 종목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쉽게 올릴 수도 있고 세력들이 흔들면서 매집하고 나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구간에서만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매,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팔 번 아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고요. 물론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안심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투자자들이 언제든 어떻게 지금 매수가, 매도가를 어떻게, 비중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역배열 차트 역배열 차트에서 정배열로 지금 돌아가면서 많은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이요, 고래들이 지금 쭉 빠지고 전, 저점을 형성한 다음에 전저점을 지켜주고 횡보하다가 장대 음봉이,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충분히 확인을 해야 되는데 세력들의 매집하는 패턴을 계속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주식의 어, 코인은 좌측의 시간과 시간, 금액, 종목, 고래들의 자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나타나고 있어요. 거래소에서 거래소, 지갑에서 거래소, 지갑에서 지갑, 여러 가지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고래들의 자금이 한 곳으로 집중되어 있다고 하는 거고요. 이 모아진 자금들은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지갑에서 거래로 이렇게 자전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매집을 그래서 하는 걸 한 발 빠르게 알 수 있는 거고 너무나 감사한 소스입니다. 이 내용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이 세력들의 매집을 하고 있으니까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비중은 어떻게 해라, 이 부분을 공유해 드릴 거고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진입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상승 구간에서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요. 추격 매수를 하시면요, 세력, 세력들이 매집한 다음에 세력, 살짝 빼버리기 때문에, 매도를 하기 때문에 개미들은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심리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세력들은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두 배, 세 배 먹고서 이탈을 합니다. 이게 바로 세력의 패턴이기 때문에 기준 없이 절대로 함부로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맥점 자리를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들어올 수밖, 들어 올릴 수밖에 없는 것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팔 번 아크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매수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왜 올라가는지, 왜 팔아야 되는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 앞으로 급등 흐름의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 놓치시면 안 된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정보, 코인, 오늘의 코인 뉴스 전 대표였습니다.